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multisig smart contract 일기를 계속 해볼게요. 근데 이제 지난 시간에 저희가 여러 가지 뭐 다른 함수들을 전반적으로 한번 다 살펴봤고, 어, 오늘은 본격적으로 submit transaction, confirm transaction이 어, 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제 그 안에 이제 어, 특히 call이라는 걸 사용해서 이제 multisig smart contract가 어떻게 이제 다른 함수들을 실행하는지 뭐 저희가 지난번에 이알씨 이십 같은 거 보내봤잖아요. 이제 그런 과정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저희가 이번 시간 한번 쫙 알아볼게요. 일단 핵심부터 얘기하면 뭐 어떤 프로그래밍 language에서도 다 똑같지만 이더리움에서도 이 smart contract 실행하는 과정은 뭐 별반 다르지 않아요. 첫 번째로는 어 내가 실행하고자 하는 smart contract 주소가 있어야 되고요. 일단 그 주소에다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주소를 상대로 내가 실행하고자 하는 그 contract의 함수 그리고 그 함수 플러스 이제 뭐 이알씨 이십을 보낸다고 하면 뭐 어느 주소를 몇 개 보낼 거 이런 파라미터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데이터들을 같이 합쳐다가 transaction 데이터 안에다가 쓰고요. 그리고 그거를 이더리움 멀, 이더리움 blockchain에다가 내가 transaction의 형태로 던지게 되면 그게 이제 mining 될 때 이제 smart contract가 실행되겠죠. 그죠? 이때 실행될 때 이제 뭐 가스 같은 거 사용해 가지고 뭐 수수료로 지불이 되게 되겠고, 이제 특히 그 smart contract가 실행되는 과정에서 이 smart contract한테 뭐뭐를 실행해 주세요 이런 명령어를 어, 이더리움 내에서는 이제 call이라는 메커니즘을 어, 이용한다고 얘기를 해요. 이제 이 call이라는 거는 이제 contract한테 뭐 이런 거 이런 거 해주세요 라고 메시지를 보내는 거를 이더리움에서 만든 메커니즘이에요. 그래서 이 call에는 이제 크게 뭐 static call, 뭐 call, delegate call 뭐 이런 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어 그냥 여기서는 뭉뚱그려서 그냥 우리는 call을 사용할 거다 라고 얘기를 할게요. Delegate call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다음에 이제 parity 원래 다룰 때 또 한번 다루어 볼게요. 그래서 핵심은 contract 찾아서 내가 원하는 함수랑 파라미터를 실행해 달라고 transaction 형태로 이더리움 blockchain에다가 던지고, 그러면은 이제 그 transaction을 가지고 이더리움에 있는 그 브이엠이 smart contract 실행하게 된다. 이게 이제 전체적인 메커니즘이 될 것 같아요. 코드 읽기에 앞서서 또 다른 지식을 하나 먼저 또 설명을 드리면은 어, 이더리움 주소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externally, externally owned key가 이게 뭐냐면 private key 기반이에요. 그죠? 우리가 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거 뭐 보내고 받고 할 때 주소를 만들잖아요. 네, 그 주소가 private key에서 나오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죠? Private key를 뭐 public key로 뽑은 다음에 뭐 hash 하는데 이제 그렇게 사람이 만들어낸 주소를 우리가 이제 private key 기반 주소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더리움은 이제 smart contract가 있으니까 이 smart contract가 배포될 때 생성되는 이 smart contract의 주소가 있어요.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모든 이더리움 주소들은 제가 여기 그림에 그린 거와 마찬가지로 크게 네 가지의 요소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는 nonce. 이 nonce는 특정 주소가 transaction을 얼마나 만들어냈는지에 대한 얘기고요. 그 다음에 밸런스는 이 주소가 이더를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code hash. 이 주소가 가지고 있는 smart contract 코드에 대한 hash. 그래서 private key 기반의 주소는 code hash가 따로 없겠죠, 그죠? 그래서 smart contract 코드들의 hash 값을 들고 있어요. 어, 그럼 smart contract 코드는 실제 어디 있어요? 그거는 이제 실제로는 transaction에 있고 그리고 state 디비에다가 이 smart contract 코드 자체를 어, 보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state 디비가 일종의 캐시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죠? 다음 storage root 같은 경우에는 smart contract가 코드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값들을 또 저장해야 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알씨 이십의 경우에는 뭐 특정 주소가 뭐 토큰 열 개 가지고 있다. 뭐 A라는 사람이 특정 토큰 백 개 가지고 있다. 이런 새로운 값들을 저장해야 되는데 이런 값들을 저장하는 거를 이제 storage라고 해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이 account가 직접적으로 보관하고 있는 값들은 이제 그거를 뭐 Merkle tree 형태 비슷하게 만들어 가지고 hash 값을 보관하고 있어요. 그걸 이제 storage root라고 해요. 그래서 요 두 값은 이제 기본적으로 smart contract 기반의 주소들만 들고 있는 값이 될 것 같고 nonce도 약간 smart contract랑 어, private key 기반의 주소가 어, 다루는 방법이 약간 달라요. 뭐 그래도 뭐 큰 틀에서는 똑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smart contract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듯이 어, smart contract 주소를 찾아가서 코드를 실행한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이제 이 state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고 있는 코드를 찾아가 가지고 이제 함수를 실행하게 되겠죠. 어, 그 다음 세 번째 지식은 뭐가 있냐면 어, transaction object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transaction에다가 어떤 데이터를 만들어서 날린 다음에 어, 함수 데이터를 실어서 날리면 transaction 실행된다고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만 리뷰를 하고 넘어갈게요. 이더리움에서 이제 transaction 날릴 때 여기에 써있는 한 여섯, 일곱 가지의 값들을 지정해서 이더리움 blockchain에다 던지게 되는데 from은 이제 던지는 사람, 보통 user가 던지죠, 그죠? private key 기반의 주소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to는 이제 우리가 지금 smart contract를 실행하는 transaction이니까 smart contract address가 될 거예요. 이더를 단순히 보낸다고 하면 그냥 일반 user address가 될 수도 있겠죠, 그죠? nonce는 이제 transaction을 특정 주소에서 몇 개 날렸느냐, 뭐 이런 게 될 거고요. data field는 이제 실제로 우리가 smart contract transaction에서는 어떤 함수 실행할 건지, 뭐 이제 시그니처가 되는데, 뭐 또는 이제 name이라고 할게요, 여기서는. 플러스 파라미터, value, 이더를 보낼 거면 이더, 아니면 그냥 빵 적어주면 되고요. 단위는 wei 단위. 그다음 gas price랑 gas limit은 이제 뭐 수수료 관련된 거죠. 그래서 이제 gas price를 높게 주면은 블락이 빨리 들어가고 낮게 주면은 뭐 천천히 들어가고. 그다음 limit은 내가 이 transaction을 실행할 때 어, 내가 허용할 수 있는 나의 수수료 범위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blockchain에다가 던질 때 이제 이 값들을 던지게 되고 여기다 추가로 이제 유저가 이 private key를 가지고 이 데이터들을 사인해서 signature까지 합쳐서 같이 인코딩해서 던지게 됩니다. 아, 이제 저희가 이제 실제로 한번 예제 contract를 통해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리믹스를 처음에 키시면은 여기 저희가 지난번에 뭐 multisig wallet이랑 후오비 토큰 배포했는데 그거 말고도 일 번에 이제 storage라고 예제 contract가 하나 있어요. 이거를 가지고 이제 한번 해볼게요. 이 contract에는 어, store라는 애가 있고 그다음에 retrieve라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store는 아무나 숫자를 저장할 수가 있고 retrieve는 값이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얘를 한번 배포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죠, 우리가. 어, compile storage 얘를 컴파일 한 다음에 배포를 합시다. 배포 어디 있어? 어, deploy 여기 있네요. 영 엑스 사 비에프 얘로 배포를 할게요. 배포를 하면은 얘 배포가 됐고 그 다음에 얘를 열면 값을 이렇게 저장할 수가 있어요. 먼저 retrieve 한번 누르면 영이 들어있네요. 그죠? 초기 값이 영. 삼을 누른 다음에 store를 하면은 transaction 만들어졌고 retrieve 하면은 삼 이런 값이 생긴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여기서 저희가 방금 방금 transaction 만든 거 확인을 해보면 어, 어떤 거죠? 이거 store 요거 요거 transaction을 이제 자세히 눌러보면 이렇게 눌러보면 여기 input 값이라는 애가 있어요. input 값. 저희가 지난번에 submit transaction 만들 때 이런 값 한번 봤었죠, 그죠? 이거 복사에다가 한번 데이터 볼까요? 데이터를 보면은 어 이거 새 파일을 만들어야지. 데이터 보면은 어 저희가 지난번에 이런 값 만들어서 확인했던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죠? input 값, 어, 아 이거 이거는 read네요, 그죠? retrieve read고 store 어디 있어? store 이게 store인가? 아, 요게 store다, 그죠? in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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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네요, 그죠? 요거 지난번에 저희가 한번 다뤘던 거와 마찬가지로 function signature가 여덟 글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사 바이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파라미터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죠, 그죠? 이게 지금 저희가 삼 했으니까 뒤에 삼십이 바이트 안에 여기 삼 끝에 써 있는 걸 딱 볼 수가 있어요. 저희가 한번 이거를 어 여기서 리믹스에서 실행하지 말고 그냥 transaction 형태로 한번 이 트러플 콘솔에서 한번 던져볼게요.
저희 저는 이번에 할 때 다시 새로 켰거든요. Get account 하면은 어, 영 엑스 사 비에프가 있네, 그죠? Transaction을 만들어야 되니까 send transaction 하고 그 다음에 from, 지금 요게 메뉴 있는 애가 주인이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to to에다가 smart contract address 적어줘야 되죠. 예, 복사해서 영 엑스 삼사이 영 엑스 삼사이. 그 다음에 어, value는 필요 없었고 value 그냥 빵. 그 다음에 영 엑스 영영 영 엑스 영영 이렇게. 그 다음에 데이터 필드에다가 저희가 원하는 거 적어줘야 되죠. 데이터 필드에다가 어, 아까 뭐라 그랬냐면은 smart contract에다가 실행을 원할 때는 맨 앞에다가 함수명 적어주고, 그죠? 함수명 시그니처, 그죠? 적어주고 그 다음에 뒤에는 값을 적어주라고 했어요. 그죠? 파라미터. 이거를 오로 바꿔볼까요? 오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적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사이다 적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다른 값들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적어서 던져볼까요? 이렇게. 그럼 실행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죠? 제가 어떤 행동을 했냐면 storage smart contract에다가 이런 데이터를 실어서 날렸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 했죠? 이 함수명, 이게 함수명이에요. 그죠? 함수명에 대한 시그니처 값을 보고 그다음에 뒤에 파라미터 붙여서 실행한다고 했어요. 그죠? 그러면은 저희가 retrieve를 해보면은 값이 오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게 실제로 이제 이더리움 smart contract가 실행되는 과정이고 이 데이터 필드, 이 데이터 필드를 앞에 함수명, 뒤에 파라미터를 읽어들여서 smart contract에서 실행하는 과정을 명령을 보내는 게 이제 call이라는 메커니즘이라고 방금 설명을 드렸고 이제 이거 storage를 통해서 같이 확인을 해봤어요. 자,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가 multisig contract 읽어봤으니까 이제 한번 어떤 메커니즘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제 준비가 됐죠, 그죠? 어, 저희가 가장 먼저 하는 게 뭐냐면은 이제 뭐 오너 배포하는 거 뭐 그런 거 봤으니까 넘어가서 가장 먼저 하는 게 submit transaction이 될 거예요. 그죠? Submit transaction을 보면은 transaction을 이제 multisig에다 제출하는 거죠. 여기에다가 어, destination, 어떤 smart contract에다가 실행 요청을 할 건지, 그다음 value, 뭐 이더를 보낼 거면 보내고 안 보낼 거면 안 보내고, 이알씨 이십 할 때에는 value 빵이라 적어줬죠. 그다음 데이터 필드에다가 이알씨 이십 관련된 데이터를 저희가 만들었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add transaction. Add transaction이라는 걸 보면 이거 어떤 거 하는 거냐면 이 multisig smart contract에다가 transaction을 기록해요. 이 transaction 데이터를 기록해요. 그래서 add transaction 보면 어떤 기능을 하냐면 transaction 아이디, transaction count 플러스 해가지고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transaction 데이터들 어, 구조체 형태로 만들어서 destination, value, 데이터 값들 다 적어주, 적어주게 돼요. 그리고 이벤트 하나 찍게 되고요. Submission 됐다고. 그 다음에 이후에 transaction confirmation을 시도합니다.
어, confirmation, confirm transaction을 읽어보면 이제 우리 이 transaction 새로 받은 거에 대해서 이제 보낸 사람이 오너 중에 한 명이어야 되고 어, 오너 중에 한 명이면 당연히 confirm 할 수 있겠죠, 그죠? 어, 실행을 하는데 여기에 이 그냥 실행하는 게 아니라 public 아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이 public 이외에 이런 다르게 붙어 있는 애들 우리가 modifier라고 불러요. 이 modifier는 어떤, 어떤 거냐면 위에 이제 저희가 modifier 그냥 넘어왔는데 이제 이 modifier에 있는 한 코드들을 실행시키고 이 under, underbar를 그 다음 코드를 실행시켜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가진 코드를 실행시킨 이후에 얘가 가진 코드 실행시키고 얘가 가진 코드 실행시키고 얘가 가진 코드 실행시킨 이후에 이 아랫 것들을 실행시키게 돼요. 그게 바로 이 underbar가 하는 역할이 될 것 같아요. 이 modifier가 하는 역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 실행시킨 다음에 나머지 거 실행해줘. 이게 이 modifier가 하는 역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onfirm transaction을 보면은 오너가 존재해야 된다. 어떤 오너가 존재해야 돼? message sender? 아, 보낸 사람이 오너여야 해. 그래서 owner exist modifier를 보면은 어, 맨 위에 올라가서 owner exist를 보면은 어, is owner 그리고 message sender를 넣어줬죠. 그죠? 여기가 true로 되어 있어야 이 function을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confirm transaction, 여기 transaction이 이제 transaction 아이디 존재해야 되고요. 그죠? 이것도 뭐야? 이거 이것도 modifier니까 확인해 볼까요? 어, transaction 아까 구조체에다 복원했죠. 그죠? 여기에 저장한 게 영이 아니어야 되고, 그러니까 destination이 없으면 이게 우리 아직 저장하지 않은 transaction이라는 뜻이죠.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not confirmed, confirm 되지 않았어야 한다. 그래서 confirm 되지 않았어야 한다. not confirmed는 어디 있어? 여기 confirmation에 어, map 형태로 또 저장하고 있네요. 그죠? 그래서 이 transaction에 대해서 이 오너가 confirm한 적이 없어야 돼 라고 검사를 해야 되겠 합니다. 그죠? 이것까지 검사를 다 통과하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이 내용이 실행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다 통과한 이후에 이 confirmation이라는 함수, mapping, mapping 함수에다가 아, 이 새로운 sender가 이 transaction에 대해서 confirm을 했어. 저장을 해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confirm 이벤트를 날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는 게 confirm을 한 이후에 transaction을 실행하려고 시도를 해요. 그래서 execute transaction을 읽어보면 owner exist, 당연히 어, 보낸 사람이 오너 중에 존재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confirm 되어야겠죠. 그죠? confirm 됐어야 됐고 이 보낸 사람이 confirm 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실행되지 않았어야 한다. 또 마찬가지 조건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여기를 안에 읽어보면 어, 아, 지금 요 코드가 지금 어, 저희가 저거 한 거네요. 그죠? 어, 저희가 어, multisig 지난번에 사용한 게 아니라 예전 거네요. 그죠? 아, 이걸로 봅시다. 이걸로 아라곤 걸로 봅시다. 어, 어디 갔어? execute, execute transaction. 알겠네. 그죠? 어, transaction이 이제 confirm 된다 확인을 해봐야겠죠. 저희가 이제 two of three, 뭐 one of four 해가지고 이런 거 확인해 봤으니까 is confirmed 안에 가면은 음, 여기 반복문을 돌면서 우리의 오너들이 전부 다 confirm을 했는지 확인하는 if 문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카운트를 쫙 세가지고 이제 우리가 설정한 조건 required에 맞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그 required를 넘거나 또는 같거나 하면은 바로 true를 return해 버리죠. 그죠? 그래서 뭐 one of, one of three, two of three, 뭐 three of three 이런 조건에 만족하면 이제 바로 return을 해가지고 confirm을 하게 된다. 그 다음에 아, 이 transaction 실행했다고 일단 적은 다음에 transaction 실행 요청을 해요. 그죠? 여기에 보면 이제 저희가 방금까지 얘기한 것들 이제 실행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call을 합니다. 그죠? 이 tx 점 destination에다가 우리가 지난번에 smart contract 주소 적어줬었어요. 그죠? Smart contract 주소에 대해서 call을 한다. 그리고 value either 있으면 보내고 없으면 안 보내고 빵이겠죠. 없으면. 그 다음에 tx 점 data 여기다 우리 지난번에 이알씨 이십 데이터 관련된 거 만들어서 보내줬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켜주게 되고 그래서 시- 실행에 성공하게 되면 이 call이라는 게 true를 return해요. 그리고 실행에 실패하면 false를 return하게 돼요. 그래서 성공하면 이벤트 찍어서 날리고 실패하면 failure 이벤트 찍어서 날리고 위에서 수정했던 executed 그냥 다시 false로 바꿔서 이 function을 끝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이 transaction 흐름을 저희가 살펴봤어요. 그래서 저희가 간단하게 정리하면 어떤 흐름이었냐면 어, submit transaction을 하고요. 그죠? 이게 이제 뭐 오너 원이 했다고 할까요? 그죠? 오너 원이 하고 이거와 동시에 이거와 동시에 어, confirm을 하게 돼요. 그죠? 그리고 그 전에 add transaction, 그죠? Add transaction. 이건 뭐였죠? 이거는 기록하는 거. 어, write to the right contract. 그죠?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confirm 시도를 하고요. 그죠? Confirm을 하고 당연히 confirm 돼야겠죠? 오너가 던졌으니까. 오너가 아닌 사람이 던지면 여기서 이제 아예 transaction이 fail 나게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실행을 요청하게 되겠죠. 그죠? 근데 이제 one of three면은 여기서 바로 실행되게 될 텐데 뭐 two of three나 three of three 같은 경우에는 submit 하면서 바로 실행이 안 되겠죠. 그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two of three인 거를 가정한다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실패가 될 거예요. 그죠? 여기서는 이제 fail이 된다. Fail이 된다. 이렇게 될 거예요. 이제 두 번째 오너가 던질 때, 그죠? 두 번째 오너가 confirm transaction을 던질 때 얘가 이제 이번에 confirm transaction 할 때는 add transaction 안 하죠, 그죠? 바로 이제 실행을 하게 될 건데 어, execute transaction 하게 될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번째 얘가 오너가 confirm 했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너가 confirm 했으니까 조건에 만족하니까 execute transaction 할 거고요. 얘는 이제 success로 떨어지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multisig contract에서 우리가 smart contract가 실행되는 과정을 한번 살펴봤어요. 그래서 과정이 전반적으로 submit을 하고 그 다음에 confirm을 한 다음에 confirm하면서 submit을 하고 submit하면서 이제 transaction을 contract 기록을 하고요. 그 다음에 confirm을 하고 confirm하면서 동시에 실행하려고 시도를 한다. 그리고 실행하려고 시도하는데 어, confirm이 다 되지 않았으면 confirm 조건 체크해서 confirm 되지 않았으면 그냥 던져버리고 confirm이 됐으면은 실행을 한다. 근데 실행도 이제 실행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실행을 시도하고 되면은 이벤트 찍고 아니면은 false로 남긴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데이터는 어떤 식으로 만드느냐? 아, 우리가 아까 봤던 그 function signature와 어, 파라미터의 형태로 어, 만들게 된다. 저희가 그 function signature는 어디서 가서, 가져왔었죠? 어, function signature는 우리가 지난번에 어, contract detail에 있었죠. 그죠? Contract detail 어디 있어? Contract detail 이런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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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ltisig 하지 말고 multisig 하지 말고 어, storage로 storage로 다시 contract compilation detail을 보면은 여기 아래에 function signature 있던 거 확인할 수 있죠. 그죠? 음, 어디 갔지? 아, 여기 있구나. 그죠? 아까 그래가지고 우리 store 할 때 요거 시그니처 봤었잖아요. 그죠? 영엑스 육십 어쩌고 저쩌고 여기 맨 앞에 있었죠. 그죠? 이렇게 붙여서 smart contract가 실행이 된다 까지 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submit과 confirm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고요. 저희가 이제 실행해보지 않은 게 이제 오너를 추가하는 걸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너를 실행하는 건 또 약간 또 재미있는 점이 있어서 어, 그거에 대해 한번 살펴보고 직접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